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붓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쇼핑을 하러 갈 거거든요. 근데 지금 가기 전에 지금 네일 받으러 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끝나고 이제 오늘은 그 우붓 시장이랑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좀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런 핫한 매장들 있잖아요. 거기 위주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대해 주세요. 아, 날씨 오늘 미쳤다. 날씨 너무 좋죠. 하늘 완전 이게 우기 맞나요? 제가 예약한 네일샵은 바로 여기예요. 이 몽키 포레스트 쪽에 있는데, 코코마트 쪽에 있는데 여기 이제 괜찮은 것 같아서 여기 예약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카페 안에 들어오면 있더라고요. 네일을 다 받았습니다. 자석 네일로 했는데 핑크랑 화이트랑 섞어서 했거든요. 가격은 23만 1000 루피아 나왔어요. 근데 그 사누르 만약에 가시는 분들은 네일 하실 거면 히타 뷰티케어 가세요. 거기가 진짜 역대급으로 잘하거든요. 진짜 우리나라와 비교해서도 진짜 훨씬 잘하고 가격 저렴해서 거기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좀 한 가지 또 놀라운 걸 봤던 거는 그 네일샵이 카페 안쪽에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아이스 커피를 시켰는데 그거를 그냥 아이스 박스에서 봉지에 있는 얼음을 꺼내서 그거를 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를 저 사람이 먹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그 사람이 그거를 보고 아, 메뉴 바꿔달라고 해가지고 따뜻한 걸로 다른 걸로 주문해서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얼음이랑 이런 거 카페 같은 데 특히 가실 거면은 정식적으로 매장이 딱 있고 냉장고가 있는 깨끗한 데에 가셔야 되고, 좀 이제 길거리에서 이제 보이는 조그만한 데는 좀 위생이나 이런 거 보고 가셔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얼음 특히 드실 때는 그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준비해서 이제 우붓 왕궁 쪽으로 가서 밥 먹고 쇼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좀 만발의 준비를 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컴파운드 와룽이라는 식당인데 여기 local food 파는 곳이에요. 헉, 뭐야? 우와, 애완토끼인가 봐. 안녕.
One nasi campur pork with yellow rice and one chicken satay.
Yeah.
For the drink, one Coke Zero and one sparkling water. Yeah.
Ah, yeah. Thank you.
Yes, welcome.
치킨 사테는 근데 조금 뻑뻑해요. 닭가슴살을 쓰는 것 같아서.
이거 되게 맛있어, 먹어봐.
이게 뭐야?
여기 발리 음식 중에
그래?
옥수수 튀김이라는 음식이 있거든?
응. 이게 그거야?
음.
아, 응.
이게 약간 백반이잖아, 지금.
음. 이거는 돼지 사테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나는 사테는 작년에 길리에서 먹은 수미 사테가 <laughs> 약간 기준이 돼버려서 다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수미 사테가 넘사벽이었다는 걸 이제 알 것 같아요.
쭈비 살아있었잖아, 수미 사태는.
거긴 미쳤어, 진짜. 다 먹고 나왔습니다. 그냥 한번 try 해보기 좋은 전통 로컬 음식점이었어요. 그치?
얘가 대장토끼인가?
귀여워.
아예 먹이를 깔고 앉아있는데?
저희 쇼핑하러 가는 길에 어제 먹었던 아카이 퀸 이거 발리의 요아정 이거 어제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요. 이거 여기도 매장 있어서 여기서 하나 더 사 먹고 가려고요. 오늘은 브라우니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제는 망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우와! 이번에 주문한 거는 이렇게 초콜릿도, 자기야 여기 초콜릿 봐. 초콜릿, 브라우니, 딸기, 바나나.
진짜 맛있겠다.
어제는 몽키 포레스트 쪽에서 먹었는데 신랑은 어제 먹은 데가 더 맛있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원래 어제는 그 화이트 초콜릿 코코넛 그것도 디저트로 줬거든요. 근데 여기는 안 주셨어요. 어쨌든 이제 쇼핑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바로 인도솔이 보이는데 여기 슬리퍼가 유명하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한번 봤는데 슬리퍼 가격이 꽤 비싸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사실 분들은 가셔도 됩니다. 여기 엄청 편하다고는 하는데 여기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인도솔. 이 앞에 있는 발리티키가 문을 닫았네요. 어제 저쪽 데우스 옆쪽에서 봤는데 글로 옮긴 건가? 아닌데 발리티키 알기로는 한 우붓에 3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 우붓 왕궁 옆에는 없어졌어요. 티켓 투 더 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가방이 엄청 가벼운 브랜드인데 이게 낙하산을 만드는 재질로 만들어졌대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조그만하게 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어서 휴대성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많이 사가세요.
이거는 슬링백. 포켓 4개.
For the
저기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는 가격이 40만 루피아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가벼워서 많이 사세요. 이제 우붓 왕궁 쪽으로 가서 우붓 시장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신호등이 없어요. 횡단보도도 거의 없고. 그래서 무단횡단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눈치를 잘 보고 후다닥 넘어가야 돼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깎는 거를 진짜 터무니없이 깎으셔야 돼요. 왜냐면 이 상인들도 진짜 터무니없이 부르거든요. 한 5분의 1 깎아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있으면 여기저기 다니면서 가격 물어보시고 깎을 수 있는 데까지 깎으시고요. 더 이상 그 사람이 나를 잡지 않으면 그때 그 금액으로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코코마트 가면은 기념품 팔아요. 근데 코코마트가 일반 시중가보다 좀 더 비싸게 팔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금액을 보시고 이거보다 더 싸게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깎으시면 됩니다. 여기 캄보디아 꽃빈도 오면은 꼭 사는 건데 이거는 이렇게 플라스틱도 있고 그냥 부직포로 된 것도 있어요. Main street이거든요. 아, 사람 진짜 많다. 이 안쪽으로 쭉 들어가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실내 시장도 있어요. 근데 여기 2층에 올라가면 옷을 많이 판다고 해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실내에 있는 여기는 다른 데보다 좀 더 비싸요. 여기는 뭐 자리세가 있어서 그런가 여기는 저 안쪽보다 더 비싸게 받더라고요. 그러니까 중심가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가격이 더 싸진다. 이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캄보디아 꽃빈 부직포로 된 버전이고 여기에 이제 플라스틱으로 된 버전.
걔네가.
2층은 확실히 엄청 한산하다. 사람이 없어. 여기는 전혀 직원들이 잡지도 않아. 호객행위도 없어. 아니 여기 너무 어두침침해서 뭐 파는 거 맞아? 여기 다 문 닫은 거 같은데?
아닌데? 하는 거야.
파는 거야?
어.
왜 이렇게 어둡지?
이 바닥 너무 무섭다, 나.
Open, okay.
How much?
Balinese. This one only one? Only one?
야.
Only one this price.
얼마야?
아, 너무 비싸다.
1, 10, 100, 1000, 만, 10만?
25만 루피아.
어, 너.
그래, 여기 이 정도 부른다.
How much? Okay, this go.
아, 이거 50.
This is batik. Batik. This 150, I have 50.
천이 다르다는 거야? 이게 50?
Yes, this is different. This one. This is batik.
달라?
Yeah. 50. This is batik.
다르긴 다르네.
근데 이게 더 좋은가?
Handmade.
뭐가 더 좋아?
Yes.
난 이런 가벼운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It's okay. 50. I have more colors.
이거는 자기가 딱 봐도 막 보풀 일어나게 생겼어.
Open.
그래?
This is batik handmade.
일단 한 바퀴 돌고 오자.
깎을 수 있을 것 같은데.
Please.
Sorry.
Yeah, okay.
I'm come back later. Thank you.
Okay, I give you 100. Okay.
100?
Yeah, only for you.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250만 부르고 지금 100만, 19까지 불렀어요. 다른 분들 후기를 봤는데 실크 사롱을 어떤 분이 5개 8만에 사셨대요. 그러면은 저게 9만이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저게 실크가 맞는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한번 더 둘러볼게요. 좀 일단 대략적인 시세는 알았으니까.
Come back, come back. Beautiful.
이거 실크?
It's nice. This is Balinese.
아,
Yeah. This one hot.
Hot, 아, cool.
Hot. Yeah. Yeah. This is hot.
아, 한번 try?
Yes. Try, okay, try.
예.
너무
이게 실크래. 그리고 이게 시원하대.
얼만데?
80 ah.
에이.
Okay, in the middle, 85.
18? 18. So cool.
Yeah, okay.
18. 18.
오케이.
You win, me no win.
아, thank you.
<laughs>
250만을 부른 사롱을 결국 8만에 구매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진짜 터무니없이 깎으면 깎아줘. 이것도 남으니까 이 정도 해준 걸 거야. 하지만 더 깎으면 안 되니까 이 정도에서 구매를 할게요. 방금 구매한 사롱입니다. 저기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였어요. 근데 이거 이제 수영복 입고 할 때 위에다가 입으면은 예쁠 것 같아요. 저희는 옆에 이제 골목으로 왔는데 여기도 팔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뭐가 있냐면 발리앤드림이 있어요. 발리앤드림 그 엘립스 헤어 오일 우붓에서 제일 저렴하게 판다는 곳이 바로 발리앤드림이고요. 발리앤드림 건너편에 사양고양이가 있는 그 루아커피 파는 곳이 있어요. 발리스타라고. 그래서 거기도 지난번에 갔다 왔는데 사양고양이 못 보신 분들은 거기 한번 가서 고양이도 보고 커피도 드시면 됩니다. 여기 빨대 짝퉁, 빨대 가방 짝퉁인가? 저 지난번에 이거 사갔거든요. 저거 세트? 일단 젓가락은 진짜 못 쓰고 저 냄새 되게 심하게 나가지고 베란다에다가 며칠 동안 놔둬서 젓가락은 그냥 버렸고 저 밑에 그 받침만 그냥 쓰고 있어요. 와, 여기 그림 예쁘다. 그림 많이 판다. 그림. 와, 이런 거는 지난번에 못 봤던 아이템들인데? 아, 소리도 난다. 오.
어떤 거? 거북이?
예쁘긴 한데 무슬물.
네. 거북이, 돌고래, 만타,
아, 거북이 예쁘다. 아, 거북이 얼마예요?
거북이 15만.
How much? 15만? 아, 너무 비싸.
많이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아니, 이거 너무 비싸지, 15만은.
얼마래, 얼마. 많이 많이 깎아주세요.
이거 뭐 한 2만이면 되겠구만.
예.
2만.
What color? 컬러래?
20?
으이씨.
<laughs> 너?
14만, 오케이, 14만.
아, 너무 비싸. 너무 비싸. Very expensive, very expensive.
얼마래? Not expensive. 얼마 깎아래?
20! 20는 안 되나 봐. 안 잡네, 나. 나 안 잡아. 아니, 그냥 저 흰색이면 돼.
그래?
근데 저거 왠지 그냥 알리에서 팔 것 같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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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10, 100, 1000, 만, 10만.
12만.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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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Very expensive.
내가
Okay, 100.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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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3만에 달라고 했는데 안 된대. <laughs>
여기 제가 얘기했던 발리스타 커피거든요. 이 안에 들어가면은 사양고양이 있어요. 여기 가보셔도 좋습니다. 가디건 제가 지난번에 엄청 극찬했던 거죠. 10만 루피아에 샀는데 어떤 사람이 띠르땅불에서 5만에 샀다 그랬거든요.
그니까.
이거 한번 시도해보세요. 이거 진짜 저 만족도 너무 좋아요. 2개 샀어요. 여기 있었다. 발리앤드림. 얼마에 팔아? 아, 여기가 훨씬 싸. 코코마트에서 10만 넘게 팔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캡슐형도 있어서 이런 거는 선물이나 여행용으로 사셔도 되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보고 구매하시면 돼요. 핸드크림도 팔고 이런 선물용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요렇게 사려고 합니다. 요거 통 2개랑 캡슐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플라스틱 집게핀 샀어요. 얼마에 샀냐? 6개 10만 루피아에 샀습니다. 어떤 분이 이거 하나에 2만 루피아에 샀다는 거 봤는데 저 더 싸게 샀습니다. 요 정도로 깎아서 사세요. 그림이 예뻐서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번 보려고요. 116. 와, 깎았어요. 이거 아까 전에 하나에 170 불렀거든요. 그림 2개 사서 160에 깎았습니다. 너무 귀엽죠? 핀 샀던 집인데 <laughs> 엄청 잘 깎아주네 여기. 그림은 이렇게 포장해줍니다. 귀엽다. 제가 구매한 곳은 우붓 마켓 입구에 있는 이 집입니다. 여기에서 이 핀도 구매했고요. 저 그림도 구매했어요. 강아지 진짜 사실적이죠.
이거 뭐야, 자기야?
왜? 근데 저기 직접 깎으시는 거예요. 우와.
이것도 사고 싶거든요. 이거 너무 귀여워서. 돌인데 이거 가서 가격 얼만지 보고 괜찮으면 좀 구매해야겠어요. 가장 심플한 게 예쁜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것도 귀엽고. 이거 두 개를 골랐거든요. 흥정이 가능할지 모르겠어. 얼마? Discount please. Yeah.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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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no, no.
No, two, 100.
원원.
100, 100. No, 안 된대. 그럼 좀 더 깎고 사면 안 돼? 저거 마음에 드는데.
아, 너무 비싸. 돌인데, 자기야.
두 개 지금 저희 120에 deal 했어요. 살려고요. 결국에는 여기서 구매했습니다. 저는 매장이 더 비쌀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 시장 안이 더 비싸네요. 여기서 더 저렴하게 샀어요. 여기가 이제 길 건너에 있는 우붓 시장이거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이 팔찌를 제가 여기 골목에서 샀어요. 근데 지금도 제가 둘러보면서 다 다녔는데 이거만큼 예쁜 데를 못 찾았습니다. 여기에 있다. 여기에도 이거 똑같은 거 있다. 저는 이거 두 개 이렇게 제가 조합으로 산 거예요. 제가 요거 골라가지고. 여기도 주로 옷을 많이 팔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너무 차랑 오토바이가 다녀서 조금 다니는 게 불편하긴 합니다. 이거 발리 가방 지난번에 15만 루피아에 샀는데 근데 저거 좀 이게 니트백이라서 늘어날까봐 좀 무거운 거 갖고 다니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여기가 모빌도 너무 예쁘다. 이거 저기 짱구 꾸따 넘어가서 사야 되겠어요. 이거 예쁘다, 옷. 옷 예쁜데? 지금 여기 액세서리 샵에 들어왔는데 이거 봐요. 되게 예쁘죠? 특이해. 요런 것도 귀여운 거 되게 많아요. 근데 가격은 여기는 4만이라서 조금 비싸긴 한데 여기에 종류가 진짜 많거든요. 보면은 목걸이, 뭐 팔찌, 반지. 그래서 쾌적하게 볼 거면은 조금 비싸도 여기서 고르면 될 것 같아요. 목걸이도 예쁘네요. 또 둘러보고 밖에서 이런 비슷한 디자인 있나 한번 봐야 되겠어. 다운, 다운. 아, no, no, no.
Please, for one, please.
150, please. 결국 샀다.
Yeah. One, two, three, four.
3, 4, yeah.
야.
Yes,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이거를 처음에 조그만 거를 하나에 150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나 저기서 이거 하나에 40이라고 했다. 그랬더니 아저씨가 계속 안 깎아주다가 결국에는 그냥 4개에 160에 샀습니다.
여기 더 안 가볼 거야?
오늘 우붓의 마지막 쇼핑 데우스로 왔습니다. 또 여기에서 예쁜 거 없으면 저희 짱구 어차피 넘어갈 거라서 짱구 가서 구매하려고요. 근데 데우스 여기 티가 재질도 되게 좋고 되게 입기 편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거 샀거든요. 이거 사고 신랑은 이거 사고. 이거 왜 샀냐? 뒤에 여기 보면 발리라고 적혀 있어요. 짱구 발리라고 적혀 있죠. 이거 샀는데 진짜 잘 입어요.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역시 인기 매장답게 사람이 진짜 많네요. 이게 데우스가 호주 브랜드인데 발리가 또 호주랑 가깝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저렴하게 살 수 있대요. 가격이 상당히 올랐어요. 저희 작년에 산 거보다 한 10만 루피아 더 비싸진 것 같아요. 저 이거 그때 40 얼마에 샀는데 여기 지금 50만 루피아가 넘네요. 똑같은 건데. 그리고 이거는 너무 예쁜데 가격이 생각보다 너무 비싸서 그냥 구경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센사티아 저것도 유명하던데 저기도 많이 사더라고요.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핸드크림이랑 이런 게 유명해가지고 한번 향만 맡아봐야 되겠다. 클렌저, 토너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핸드크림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향이지? 생각보다 흡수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뭐지? 근데 솔직히 막 그렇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되게 촉촉하긴 촉촉해. 촉촉하긴 촉촉한데
얼만데?
13만 5천 루피아.
싼 게 아닌데?
근데 냄새 되게 시원해. 맡아봐.
아우, 응.
별로야? 냄새 시원한데?
차라리 오른손에 바른 게 낫다. 아우, 근데 냄새 별로야.
이게? 그래? 자긴 별로야? 그래? 쪽 앞에 발리 티키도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근데 여기는 정찰제고 카드 결제도 가능해요. 근데 우붓 시장 안에 있는 거랑 제가 봤을 땐 그렇게 크게 퀄리티가 다른 것 같지 않아서 그냥 우붓 시장에서 사셔도 될 것 같아요.
바로 옆에 투키스 매장이 있었네요. 여기 코코넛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맛있대요. 인기 맛집이라서 사람이 많아요. 여기 아이스크림이 제일 맛있는데 그냥 컵에다가 나오는 아이스크림도 있고 이제 코코넛을 잘라가지고 나오는 것도 있는데 저는 요거 코코넛 잘라서 나오는 걸로 먹어볼게요. 이거를 먹고 싶었는데 다 나갔대요. 그래서 지금 이분이 추천해주신 거는 이거거든요. 코코넛 아이스크림에 그 과일이 같이 나오는 거. 근데 그냥 클래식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코코넛 아이스크림. 코코넛을 얹어서 먹지 못하는 게 좀 아쉽네요. 그 코코넛을 같이 먹으면 그 코코넛 과육까지 다 골라서 먹더라고요. 긁어가지고. 완전 코코넛 맛 엄청 진한데? 진짜 맛있다. 여기 의외로 커피 맛집이네요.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다른 데서 먹으면은 발리 커피 엄청 쓰거든요. 근데 여기 완전 고소하고 진짜 맛있다. 저희가 지금 집에 가다가 발리티라는 매장에 들어왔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가하는 강아지? 여기서 티를 좀 선물할 게 필요해가지고 좀 발리 느낌 나는 게 필요하니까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발리 느낌 뿜뿜하는 옷들이 많아요. 이런 미고랭, 이렇게 발리라고 적혀져 있는 것도 있고요. 울루와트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좀 그런 발리 느낌의 제품들이 많습니다. 두 개 선물하려고요. 얘는 요가하는 강아지고 이거는 이제 발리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찰제래요. 할인은 안 된대요.